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예고대로 엔비디아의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영 점 육팔 달러로 예측치인 영 점 육오 달러를 상회했고 매출도 시장 예측치인 이백팔십구억 달러보다 높은 삼백억 달러가 나오면서 상회했지만 어닝 비트에도 불구하고 뉴스에 팔아라 물량과 엔비디아 매출 성장률이 이전 분기 대비 둔화되는 모습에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대치가 워낙 높았던 투자자들이 만족하지 못하여 현재 시간의 거래에서 큰 폭의 하락 중에 있고요. 이에 나스닥 지수와 테슬라 주가도 영향을 받아 같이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말씀드렸듯이 테슬라 주가는 다시 앞자리가 일로 가는 걸 피할 수 없을 것 같고 이에 분할 매수 시작점도 어제 오전 영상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죠. 방향이 완전히 잡혔으니 매매하는 분들은 이에 따라 시장에 맞서지 말고 순응하여 대응하시면 추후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자세한 전략과 매우 중요한 핵심 정보들은 도군티비 커뮤니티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 게시가 될 예정이니 해당 회원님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모델 X 테스트용 차량이 시월 십일에 열릴 로보택시 행사에 앞서 북부 캘리포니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차량에는 라이다 장비가 장착되어 있었는데요. 참고로 회사와 Elon 머스크는 라이다가 완전 자율주행에 필요하지 않다고 예전에 여러 번 강조했었죠. 여러 정황상 모델 X 차량으로 테슬라가 북부 캘리포니아 도로의 일부 데이터를 수집하며 잠재적으로 비전 검증을 위해 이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카메라 비전에 중점을 둔 에프에스디를 통해 회사는 시월 십일 새로운 모델과 함께 로보택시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월가의 일부 분석가들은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 AI 데이 같은 특정 이벤트를 하고 난 후 주가가 좋았던 적이 없다고 언급하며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수 있다 우려 섞인 말로 기대감을 일축시키고 있는데 올해 시월에는 확실히 테슬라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음 좋겠네요. 이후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